안녕하세요. BMW 모토라드 라이딩 스쿨 강사를 맡고 있는 조항대라고 합니다. 십 대부터 이 모터사이클이 너무 좋아서 어, 그때도 장래희망 자체가 이 모터사이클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었고 다른 직업을 생각을 해볼 수가 없었어요. 어, 저는 대한민국에서 정말 빠른 그런 선수가 되고 싶었고, 그래서 이 모터사이클에 대한 외길을 온 것 같아요. 정말 레이스 중에도 저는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. 그 시간이 너무 즐거워가지고 어, 경쟁을 하면서도 이 선수들과 같이 달릴 수 있다라는 어떤 즐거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레이스 중에 진짜 웃었어요. 우승을 하고 나니까 그 자리를 또 놓치지 않기 위한 압박감도 오기 때문에 제가 이 위 자리, 뭐 삼 위 자리에 서는 날은 스트레스도 받고 최고의 자리에서 최대한 오랜 시간을 또 남기 위한 그런 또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공도 라이딩을 할 때는 지티엘 타고 다니거든요. <laughs> 지티엘을 타는 이유는 어, 빠른 스피드를 즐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어, 중저속에 대한 그 느림의 미학, 어떤 그 라이딩에 대한 즐거움을 만끽하는 중이고, 어, 제 와이프를 항상 거의, 예, 동행을 합니다. 그러니까 winding을 하면서 눈이 정화가 된다라고 해야 될 정도의 어떤 그 아주 좋은 view가 많아요. 정말 안 씻고, 예, 자연인이 된 느낌으로 이 모터사이클을 타고 사서 고생하고 싶은 정말 장거리 투어를 진짜, 어, 아주 장시간 동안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아주 대자연의 어떤 그 환경에서, 예, 라이딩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또 생각을 합니다. 뭐, new life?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저한테 새로운 삶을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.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새로운 목표가 생기고, 그 목표를 위해서, 어, 또 노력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새로운 어떤 또 즐거울 수 있는 그런 또 목표를 위해서 살아가는 또 삶, 매번 새로워지는 것 같아요.
제가 이천십 년도부터 에스 천 알알을 타고 어, 레이스를 항상 해왔고, 예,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굳이 왜 다른 바이크를 사서 거기에다 돈 들여서 막 그 퍼포먼스를 끌어내기 위한 노력을 할까? 어, 그렇게 해도, 어, 에스 천 알알이 그냥 신차 출고된 상태에서의 좀 기록밖에 못 내는 것 같은데 <laughs> 라는 어떤 그런 생각들도 많이 했었죠. 저 또한도 기대가 엄청 컸었고요. 어, 많은 것이 에이치피포를 기반으로 베이스로 만들어졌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정말 많은 튜닝과 어떤 그 비용적인 부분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퍼포먼스 자체를 에스 천 알알은 출고 상태에서도 낼 수 있다. 제가 뭐 현역의 어떤 레이스를 한다라고 하면 백 퍼센트 뉴스천으로 분명히 체인지를 해서, 어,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기록을 분명히 갱신을 하기 위한 노력을 했을 겁니다. <laughs> 저는 S, 저 에이치피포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, 어, 관상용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바라봐도, 어, 저한테 정말 즐거움을 주는 바이크가 맞고요. 그리고 항상 일정이 있을 때 저 바이크를, 어, 타는 것도 행복합니다. 타는 것도 행복하고 그 시간이 너무 즐겁고, 예. 그래서 아, 이게 뭐 한 이십 년 전에 제가 바이크를 항상 즐겨왔던 어떤 그런 느낌을, 어, 에이치피포 레이스를 통해서 또 느끼고 있는 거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유로움, 항상 안전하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제 조심스러운 삶, 삶을 사는 것보다는 자유로우면서 그래도, 어, 지킬 건 지킬 수 있는, 예. 라이더처럼 인생을 즐기세요.